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싱싱한 싱글 쭈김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쌍추 풀을 뜯어 먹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새로운 게 있지. 요 멸치를 내가 마트에서 5,000원 주고 샀습니다. 이 풀만 먹으면 좀 그렇잖아. 그래서 맛있는 생선이랑 같이 먹으려고 요 멸치를 샀어요. 요것도 나름대로 맛있어. 괜찮아. 밥 넣고 쌈장 넣고 멸치 얹어서 먹으면 나름대로 맛이 괜찮거든. 아주 맛있어. 맛있다. 입안에서 자연의 푸른 맛과 바다의 향이 느껴져. 와, 이게 얼마나 멋진 조합이에요. 바다와 산의 조합. 아, 좋다. 오늘은 이렇게 맛있는 걸 먹는데 어떤 이야기를 할까? 아, 이게 한국 속담에 3살 버릇이 80까지 간다는 말이 있죠. 딱 맞아. 진짜 옛날 우리 조상님들은 너무 똑똑해. 와, 이걸 내가 왜 느끼는가 하면은, 내가 어릴 때부터 여자친구가 안 생겼어. 그러니까 나이가 들어도 안 생겨. 소개팅을 실패했어, 처음에 했을 때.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 영 안 돼. 와, 내가 미용 처음 할 때, 이제 같이 미용한 아가씨한테, 여자애한테, 아는 동생한테 여자친구를 한 명 소개받았어. 근데 암만 그래도 그렇지, 처음에 딱 봤을 때 딱 내 스타일이 아니야. 여러분들이 딱 봤어도 자기 스타일이 아니라고 말할 정도의 얼굴이었어. 아 뜨거워. 근데 웃긴 게 뭔가 하면은, 와, 야가 소개팅 자리에 강아지를 데리고 나왔어. 아니, 강아지를 데리고 나온 건 괜찮아. 암만 내가 마음에 안 들어도 그렇지, 나도 야가 마음에 안 들어. 근데 암만 야도 내가 마음에 안 들어도 그렇지, 커피를 마시고 있는데 강아지를 테이블 위에 딱 얹으더니 휴지로 그 강아지 똥구멍을 쓱쓱 닦는 거라. 와, 씨. 더러워 죽겠어. 짜증나 죽겠어. 그거 하면서 한단 말이, 야들은 이 똥구멍을 닦아야지 냄새가 안 난대. 와, 그 당연한 거 아이가? 똥구멍 닦아야지 또 냄새가 안 나지. 근데 아니, 내가 커피를 마시고 있는데 내 앞에서 강아지 엉덩이 닦는다니 말이 되나? 와, 암만 마음에 안 들어도 그렇지.
그래서 내가 그때부터 개 키우는 여자를 별로 안 좋아해. 이런 개 같은. 이렇게 해서 내가 첫 번째 소개팅은 실패를 했어. 잘 안 됐어. 얼굴도 내 마음에 안 드는 상대가 나타났지. 그리고 그 다음에 이모 딸내미 이종 사촌 여동생이 또 이제 간호사 할 때 또 한 명 소개를 시켜줬어. 백화점 다니는 애를. 야도 내 스타일 아니야. 가도 내가 가 스타일이 아니겠지. 야, 근데 소개팅 자리에 딱 앉자마자 껌을 쩍쩍 씹는 거라. 아, 내 앞에서 커피 마시는데 암만 내가 마음에 안 들어도 그렇지 껌을 쩍쩍 씹냐? 아, 그래서 그냥 30분 이야기하다가 오늘은 시간이 너무 늦은 것 같아서 다음에 만나서 하고 그냥 나왔어. 헤어졌어. 아, 진짜. 맛있다. 확실히 처음에 소개팅이 잘 돼야 되는데 처음부터 안 되니까 그 다음부터 줄줄 안 되는 거야. 그리고 또 한 번은 내가 30대 때라 우체국에 계신 형수님이 또 한 명 소개시켜줬네. 형수님 말로는 완전 진국이래. 와, 너무 이쁘대. 너무 착하고. 그래서 이제 커피숍 앞에서 기다렸지. 멀리서 딱 누가 와. 아, 장가? 저 정도면 괜찮네. 근데 그냥 쓱 지나가. 자가 아니었어. 근데 멀리서 다른 사람이 한 명 딱 와. 설마 자네 아니겠지 싶었는데 긴 거야. 딱 보니까 연예인 닮았는 거야. 아, 근데 여러분, 요새 연예인 닮았다고 해서 예쁜 여자 연예인이 아니에요. 연예인이 닮았는데 자세히 보니까 김구라, 김구라. 완전 여자 김구라야. 와, 진짜. 아, 그래서 커피 마시면서도 여자 김구라가 나한테 달라붙지. 아, 막 이런 생각 드는 거라. 그래서 그날도 그냥 커피만 한 30분 동안 마시고 헤어졌어, 그냥. 아, 짜증나. 참. 그리고 또 한 번은 단골 여자 손님이 있었어, 아줌마가. 그 손님이 또 나한테 또 한 명을 소개시켜줬네. 손톱 만지는 일을 한대, 네일샵. 그래서 아, 이쁘겠다 싶었어.
전화 통화하니까 목소리도 이뻐. 그래서 이제 만나서 저쪽에 강가에 있는 커피숍에 가서 또 이제 차를 마셨어. 원래 그 커피를 내려고 하다 보면 찌꺼기 같은 거 쌓이면 이제 툭툭툭툭 털고 털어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그 찌꺼기를 툭툭툭툭 털다 보면 소리가 툭툭툭 나잖아. 그럼 이제 우리는 이제 커피 마시라고 딱 있는데 갑자기 이 여자가 툭이 나더니 저쪽 커피 내리는 데로 쭉 가는 거야. 그래서 나는 이 사람이 왜 가지 싶었어요. 그 가가더니 뭐 그 커피 내리는 아르바이트랑 무슨 이야기를 막 하더니 다시 또 들어와. 그래서 내가 뭐하러 갔었어요? 하니까 아, 커피 내리는 톡톡톡톡 그 청소하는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서 그거 때문에 이야기하러 갔다 이렇게 하는 거야. 속으로 나는 와, 이런 별미친 또라이가 다 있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물론 나도 얼굴이 내 스타일이 아니야. 여러분들이 봐도 아, 스타일 아니다 할 정도의 뭐 그런 얼굴이었어. 여기서 또 확실하게 느꼈지. 아, 진짜 처음부터 소개팅을 잘했으면 그 다음부터 잘 될 텐데 처음부터 못돼가지고 소개팅이 다 안 돼. 영 마음에 안 들어. 아, 내 진짜. 이런 거 보면 진짜 어떻게 3살 버는 여든까지 간다고 이런 걸 딱 속담을 만들어냈는지 우리 조상님들 똑똑해. 그래도 가만히 보면 나한테 그 기회가 몇 번 있었던 것 같은데 내가 그 기회를 못 잡은 것 같아. 살짝 여자들이 나한테 딱 이게 신호를 줬는데 내가 그 신호를 못 잡은 것 같아. 아, 한날은 또 이제 손님이 그 소개팅을 시켜줬어. 여자애를. 유치원 선생님이래. 만났어. 괜찮았어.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지. 그럼 집에 가는데 싹 비가 오는 거야. 근데 마침 이 여자애가 이 조그마한 우산이 있어. 보통 여자들은 조그마한 우산을 가방에 넣고 다니나 봐. 그래서 우산 같이 쓰고 때 집 근처까지 갔어. 가들 집까지. 그게 바래다 주고 이제 저 갈락하는데 그 여자애가 비 오는데 우산 빌려드릴게요 이렇게 하는 거라. 내 딸애는 멋있게 아, 괜찮아요. 집도 요 근처인다고 그냥 왔어. 그 다음부터 연락이 없네. 아, 나도 참 멍청해. 그때 그 우산을 받고 다시 우산을 돌려주는 그를 핑계로 한 번 더 만나야 되는데 내가 그걸 못했어. 아, 내 진짜. 아, 참. 그리고 또 웃긴 걸 뭔가 하면은 사람이 생각을 하잖아요. 그죠? 뭐를 딱 생각을 하면은 그 생각이 현실적으로 이루어져. 진짜.
그 대표적인 케이스가 뭔가 하면은, 옛날에 내가 30대 초반 때 운동하고 헬스장을 갔어. 그때 한 38살 먹은 형이 한 명 있었어. 잘생겼어. 이야, 씨. 위통을 벗으니까 완전 몸이 쫙쫙 갈라졌는데 정말 멋있어. 근데 그 형님이 결혼 안 했대. 여자친구도 없고 노총각이래. 그냥 속으로 생각했지. 야, 30대 후반 38살 먹을 때까지는 여자친구도 안 생기고 결혼도 안 하고 뭐지? 인물은 멀쩡한데. 야, 나도 그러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을 딱 했어. 웬걸 내일 모레 반백살, 50살이 다 돼가는데도 아직까지 안 생기고 있네. 아, 근데 쌍추에 멸치 싸먹으니까 나름 괜찮네. 그렇답니다. 기회는 많았는데 많이 놓쳤다.